수입이 있어야지 세금을 내는데 수입은 정말 조금인데 수입이 이천만 원이면 종부세는 오천만 원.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아파트도 아니어서 옛날로 치면 연립 있잖아요. 아주 오래된 거. 수리를 해, 해가지고 그래서 세, 월세를 놓고 전세를 놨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거 가지고 제가, 저를 투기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팔아야지 되는데 사줄 사람이 없으니까 팔 수도 없어요. 집이 없는 사람이 사줘야지 되는데 이십 년 된 빌라 이런 데 가서 살려고 하나요? 사람들이 번듯한 좋은 인프라가 잘 돼 있는 아파트를 사고 싶어서 이렇게 난리인 거예요. 오래된 연립 이런 거 사고 싶어서 난리하는 게 아니에요. 사주지도 않아요. 지금 현재는 이렇게 세금이 세지 않을 때도 거래가 잘 안 돼요. 빌라는 안 올라요. 십 년 전 가격이나 지금 가격이나.
조선인민공화국을 닮아가고 있으며 피땀 흘려 번 돈을 실거주하지 않는 분들이다. 임대인이든 임차인이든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금이 삼조 이천억 원이며 수사한다고 뒤늦게 호들갑을 떠는 모습을 정의당과 민주당 등 열 명이 안겨주는 악법이다. 동성 정부는 구억 원을 초과하는 아파트를 구입하거나 분양받을 때 대출을 규제했는데 그 대출 규제 탓에 서민에게 분양 아파트는 그림의 떡이 되었고 내국인과 달리 외국인들은 구억 원 넘는 주택을 살 때 대출 규제를 받지 않고 매도할 때 양도세 중과세를 피할 수 있도록 했는데 이는 명백한 자국민 역차별이 아닐 수 없다. 여론 잠재우기식 대책쇼. 국민은 오히려 중국인 주인에게 월세 내며 국세청이 조사에 들어간 상태이다.
구십오 퍼센트가 서울에 있는 그렇게 비싼 아파트에 포진돼 있는 게, 있는 게 아니라 지방의 작은 다세대 빌라 이런 것을 통해서 세를 주고 있는 그런 분들이 구십오 퍼센트. 그래서 그분들은 현재 부동산 이 가격을 폭등시키고 그런 일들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갑자기 정부가 마음대로 정책 발표하면서 토끼몰이식으로 그분들을 다주택자는 무조건 악인 것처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정부가 하는 것은 임대인과 임차인을 싸움 붙이고 있습니다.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이게?
헤어지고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잘.